자, 개피떡, 바람떡 시작하겠습니다. 자, 개피떡은요, 먼저 계량해 주셔야 되겠죠. 자, 맵쌀가루예요. 맵쌀가루 삼백 그램. 시험장에 항상 이렇게 표시가 돼 있으니까 확인하세요. 그다음 남은 분량은 버리지 마시고 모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장에서 따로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그다음 소금 삼 그램. 시험장 가시면 요구사항이 적혀 있는데 거기에 다 그램수가 적혀 있으니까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자, 소금 삼 그램 반죽할 때 쓸 거고요. 설탕 십 그램. 이거는 찔 때 바닥에 들러붙지 말라고 하는 십 그램이니까 이것도 미리 계량해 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 외에 팥앙금, 그 다음에 고체유, 참기름 이런 것도 참기름은 분량이 안 적혀있지만 어쨌든 좀 계량을 좀 해놓으시고 준비를 해놓으시면 훨씬 편할 것 같아요. 가장 먼저 개피떡은 떡을 빨리 안 쳐야 됩니다. 그래서 쪄지고 그 다음에 치대고 팥앙금 넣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드는 떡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쌀가루 볼에다가 준비할 거예요. 아, 이 옆에 물솥에 물 올려 놓으셔야죠. 물 반 정도 딱 미리 올려놓고 계량하시면 좋습니다. 자, 맵쌀 삼백 그램. 저는 모두 계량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소금 삼. 시험장에는 보통 소금이 꽃소금 나와요. 그래서 꼭 녹일 필요 없습니다. 자, 소금하고 이렇게 섞으면서 오늘 이 쌀가루가 수분이 어떤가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치는 우리가 맵쌀떡은 시험과제의 처음인데요. 물을 생각보다 많이 주셔야 돼요. 그동안 준 거에 두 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많이 뭉쳐질 정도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세 큰술 정도 한번 줘볼게요. 그리고 또 비벼볼게요. 자, 비벼보고 평소 같았으면 우리가 찌는 떡이라면, 맵쌀 찌는 떡이라면 요 정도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치는 떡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쉽게 굳어요. 그래서 물을 두 배 정도 더 줄 거예요. 일단 두 개만 더 넣어볼게요. 그렇다고 익반죽처럼 완전 뭉쳐놓으시면 큰일 납니다. 이걸 또 어차피 이렇게 치대요. 그래서 채 굳이 내리지 않아요. 물도 많아서 이거 채 내리기도 너무 힘들어요. 지금 보면 물이 엄청 많죠. <laughs> 뭉쳐진 게 대부분이죠. 이런 식으로 주시는 거예요. 이 정도도 괜찮고 겨울에는 떡이 너무 잘 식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물을 조금만 더 주시면 좀 쉽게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찔 거예요. 그러면 찜기에 이제 젖은 면보나 시루밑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찹쌀만큼 얘가 들러붙진 않아요. 그래서 시루밑을 이용하셔도 되고 옆에 나무에 붙는 게 좀 싫다 그러면 이렇게 젖은 면보를 사용하셔도 돼요. 이 쌀가루에는 우리가 설탕을 넣지 않았습니다. 나 바닥에 이렇게 뿌리고 가볍게 주먹을 져도 되고요. 어차피 이게 다 뭉쳐져 있어요. 물이 많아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찌셔도 돼요.
이렇게 찹쌀처럼 막 엉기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찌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찌는 시간은 십 분에서 십오 분이라고 했어요. 왜냐면 물도 많고 그 다음에 양도 적기 때문에 그 정도면 떡이 충분히 익는다. 자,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놓고 김오른 찐통에 강불로 이렇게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떡에 들어가는 팥앙금 계량해 볼게요. 이백 그램 정도가 나오는데 개피떡은 열두 개 이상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열두 개 기준으로 한 십육에서 십칠 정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수가 많이 나오는 분들은 한 십오 그램 정도 해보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십육 그램 정도로 계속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요 정도면 십육 그램입니다. 하나씩 해서 미리 준비를 해놓으면 편하겠죠. 나중에 팥 앙금을 다 이렇게 계량하시고 개수가 제대로 맞는지 한번 꼭 확인 좀 해보세요. 모자르면 큰일 납니다. 자, 십오 분 정도 쪄진 계피떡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떡이 잘 쪄졌죠? 몽글몽글하죠? 요거 이제 손으로 치댈 거예요. 다 쪄진 바람떡은 뜨거울 때 빨리 치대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면장갑 끼고 니트릴 장갑을 좀 이렇게 껴주시든가 또는 비닐 장갑을 낄 수는 있는데요. 비닐 장갑이 이렇게 울어요. 그래서 니트릴을 저는 추천을 합니다. 자, 손으로 먼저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거려주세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거친데 하면 할수록 되게 매끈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쭉 당기면서 해주시고 좀 들러붙죠? 근데 지금 처음부터 고체유를 바르면 나중에 좀 갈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러붙을 때는 차라리 처음에는 물을 좀 발라주세요. 약간 들러붙어서 지금 물을 계속 이렇게 바르고 있어요. 자, 언제까지 하냐면 매끈해질 때까지. 어때요? 이제 매끄러워졌죠? 자, 이러면 이제 그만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십이 등분을 나눠가지고 모양을 잡아주셔도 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러면 한 사 등분이나 삼 등분 정도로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저는 삼 등분으로 나누겠습니다. 정확하게 굳이 안 나눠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나누고요. 그 다음 여기서 네 개가 나오도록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크기가 좀 작아졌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치대셔도 괜찮아요.
큰 게 너무 어려우면 이렇게 작게 하고 치대주세요. 고체유가 밀나 또는 마가린이 나온다고 되어 있는데요. 보통은 마가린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밀대도 들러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발라주세요. 만약에요, 팥 앙금을 계량을 못했어요. 뜨거울 때 이거 치댄다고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방치하지 마시고 찜기, 면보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뚜껑 닫아서 찜기 위에다 살짝 올려놓으세요. 따뜻하면은 더 잘 밀립니다. 식었어도 이 방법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손에도 들러붙는다? 손에도 이 고체유 하셔도 되는데 너무 많이 하면 떡에서 그 기름 맛이 나요. 별로 좋지 못하겠죠? 자, 이렇게 매끈하게 된 거를 바닥에 저는 비닐 깔았습니다. 나중에 청소하기 너무 힘들어요. 자, 이렇게 밀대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운다. 그럼 바닥에 물을 조금 발라주시면은 비닐이 울지 않습니다. 도마에서 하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미는데 요구사항에 사에서 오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로 밀게요. 너무 얇게 하면 찢어져요. 그래서 처음에 욕심내서 얇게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너무 한 번에 또 여섯 개 끝내야지 하면은 이쁘게 안 나올 수 있어요. 한 세 개나 네 개씩 한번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 두께가 여기가 지금 얇고 여기가 두껍습니다. 두께도 일정한 게 좋겠죠, 시험은. 그 다음에 우리 요 틀 가져가셔야 돼요, 시험장에. 그래서 이렇게 바람떡 찍어주셔야 되는데 이 원형틀 직경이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럼 팥을 잡을 때도 요 안에 쏙 들어가게 오 센티미터 미만으로 하는 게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오 점 오 센티미터면 반 접고 찍었을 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죠. 자, 그래서 대략 요 길이는 육 센티미터 이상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처음이라면 조금 팥을 더 이렇게 짧게, 그 다음에 여기에 몇 개를 찍을 수 있는지 한번 이렇게 해보는데, 아, 겨우 네 개 나올 것 같은데 해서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세 개만 해볼게요. 그 다음 팥을 이렇게 놨다가 또 왔다 갔다 하면 여기 팥자국이 나와요. 그래서 움직이지 마시고 쫙 놓고 가운데에서 약간 윗부분으로 놔줍니다. 항상 팥을 만지고 나면 손에 검은색이 묻잖아요. 손 한번 다시 닦아주시고 옆에 행주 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반을 접어볼게요. 그 다음에 반, 딱 반 이렇게 찍지 마시고요. 반보다 더 많이 떡을 더 가져가려고 한번 해보세요. 한 삼분의 이 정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도 넉넉해야 이 접착을 합니다. 꾹 눌러서 이렇게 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꾹 눌러서 위에 거를 이렇게 빼셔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한 번에 세 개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시간이 없는 분들은 바로 완성 접시 담아주세요. 자, 그럼 이거는 못 쓰겠네요. 쓸 수 있어요. 이거를 다시 찜기에 면보에 해서 살짝 데운 다음에 쪼물쪼물 하면은 이게 다시 따뜻해져서 사용하기 좋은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흑임자 시루떡 위층으로 올려놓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올려놓으시거나 흑임자 꺼내고 해주시거나 좀 따뜻하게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그래서 윤기 날 정도로만 소량, 한 큰술도 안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윤기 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바람떡은 두께가 일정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잘 아물어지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팥도 적정량 들어갔는지 안에 갈라볼 거예요. 그래서 파 버리지 말고 웬만하면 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바람떡 완성되었습니다.